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4월 1일 사재기 관련 이야기입니다. 챔스 사재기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죠. 경기전 사재기, 1차전 이후 사재기, 2차전 이후 사재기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이번 영상은 경기전 사재기입니다. 이거는 경기 전에 판매를 하지 않을 경우 경기 결과에 따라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. 그래도 만약에 1차전 경기 전에 사재기를 한다면 아래 몇 가지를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첫째, 주전급 선수들로 고른다. 둘째, 라부도 받는 선수가 받아서 이전 라부 받는 애들이 좀 더 시세가 오를 수 있고요. 단 오버롤 상승폭이 낮은 친구들은 피하는 게 좋아요. 예를 들면 라이스가 있죠. 최대 라부가 2인데 이미 라부 1을 받은 재료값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선수가 부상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부상이 아니더라도 경기 전에 부상이면 시세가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풋몹에 부상자 리스트가 있으니까 구매 전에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. 제 기준에서 사재기를 한다면 안정적으로 고를 듯 한데요. 주전인데 재료값에 가까운 선수, 그런데 라부는 잘 받는 그런 선수로 방향성을 잡고 갈 듯 합니다. 물론 부상은 없어야겠죠. 그리고 1카 기준 오버롤 109랑 110은 최대 라부 받은 오버롤이 113으로 동일해요. 그런데 1카 109짜리의 5카 시세가 110짜리의 5카 시세보다 더 싸잖아요. 그래서 저는 109짜리를 좀 더 선호할 것 같아요. 해당되는 선수들은 이렇게 되는데요. 저는 앞에서도 말했지만 안정적인 걸 선호하기 때문에 재료값에 가까운 선수들을 고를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4명이 있는데요. 여기서 순위를 나눈다면 카르바할, 비티냐, 코망, 에머리 순으로 우선순위를 둘 듯해요. 그리고 가격이 싼 애들로 먼저 고르겠죠. 에머리의 경우에는 이강인이 PSG에 복귀하면서 주전으로 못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. 코망은 최근에 부상 복귀해서 주전으로 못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. 코망의 경우에는 부상 전에 주전이었던 점은 기대값을 올리나 투헬이 어찌할지 모르니까요. 만약에 5카 오버롤 116짜리를 본다면 오블락을 전 볼 것 같고요. 재료값에 가까운데 16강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서 경기 전에 1300억까지 오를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. 만약에 5카 오버롤 117짜리로 본다면 자네랑 후메스 정도로 보겠고요. 코벨은 최근에 부상당한 걸로 기억하거든요. 이틀 전 경기에 출전을 안 했어서 다음 주 경기 나오는지 보고 판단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이 정도에서 사재기를 할 것 같고요. 풀라부를 받았을 때 value가 가장 높아 보이는 건 모라타고요. 그런데 이건 리스크가 상당히 높아서 추천하지는 않아요. 아무튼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끝.